할렐루야. 오늘 거룩한 주일 주의 전에 나와 천국 백성답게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지난주보다 더 예뻐지신 것 같습니다. 지난주보다 더 멋지신 것 같습니다. 옆 사람과 앞뒤 사람이 남자면 멋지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셔야 되고요. 여자분이면 더 예뻐지신 것 같습니다. 남자한테 예뻐지다 하면 좀 거시기 하잖아요. 다시 한번 인사하실까요? 우리 지난주보다 더 예뻐지신 것 같습니다. 지난주보다 더 멋져지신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 교단이 지키는 6.25 민족 화해주일입니다. 1950년 6월 25일에 이 땅에 발발한 이 한국전쟁의 아픔을 기억하고 그와 같은 비극을 이 땅에서 다시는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다시는 이 땅에 이 6.25 전쟁과 같은 끔찍한 아픔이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남과 북의 평화로운 공존 그리고 평화 통일을 위해 하나님께 늘 기도해야 합니다. 6.25 전쟁 발발 75주년을 맞아서 우리가 6.25 전쟁 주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6.25 민족 화해 주일이라고 칭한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남과 북은 한 민족이고 한반도에서 살아가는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 민족으로서 다툼과 갈등을 딛고 서로 화해하며 이 한반도 땅에 진정한 공존과 평화 통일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남과 북을 위해 항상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삼위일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활동하시는 모습이 세 가지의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원래는 한 몸, 한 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감히 자연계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한여름을 뜨겁게 하는 태양을 한번 비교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을 설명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태양은 하나이죠.
하지만 하늘에 떠 있는 태양에서 무엇이 비춰집니까? 빛이 비춰지죠. 그래서 우리는 그 빛을 가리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햇빛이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그 빛에서 무엇이 발생합니까? 바로 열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태양은 하나지만 태양의 모습으로도 빛의 모습으로도 열의 모습으로도 나타나게 되는 거죠. 또 식물을 빗대어서 살펴보면 나무는 하나지만 잎의 모습이 있고 줄기의 모습이 있고 뿌리의 모습이 있죠. 하지만 하나의 몸으로서 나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은 한 분이셔요. 때로는 성부 하나님의 모습으로, 아버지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성자, 아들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거룩한 영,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역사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모습, 아들의 모습, 영의 모습을 우리 세 모습을 가리켜서 삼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분은 개별적인 성부 아버지 하나님 따로 있고 성자 하나님 따로 있고 성령 하나님 따로 있었 세 분이 아닌 한 분이라고 하는 의미로 일체라고 이야기를 하죠. 거기에다가 거룩하시다고 하는 뜻을 붙여서 성삼위일체 이렇게 우리가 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서 성령은 참으로 우리의 삶과 역사 가운데 참 다양한 활동들을 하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가리켜서 성령의 역사, 그러니까 거룩한 영의 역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은 창조의 영이죠. 세상을 창조하셨고 오늘 우리의 삶을 회복하고 또 우리의 삶을 새롭게 창조해 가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또 성령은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을 세우시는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교회와 성령의 역사가 있는 가정은 그래서 요즘처럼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든든하게 서가게 되는 것이죠. 또 성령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내가 가야 할 방향을 깨닫게 해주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가도록 늘 인도해 주시고 안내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이끄심을 받는 사람은 행복한 삶, 성공한 삶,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성령은요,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새 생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살리는 영이에요.
구원의 영입니다. 사단 마귀는 죽이는 역사, 죽는 역사를 하지만 성령의 역사는 늘 우리의 삶을 살아나게 해요. 생명력이 넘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된 것은 성령께서 하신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한 거 아니에요. 내가 결단해서 내가 나온 것 같지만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해주시는 분은 바로 성령께서 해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력이 자라나게 해서 완전하게, 다시 말해 영생에 이르게 하시는 분이죠. 이 일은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에스겔서 37장을 보면 에스겔 선지자는 마른 뼈가 가득한 모습을 보게 되죠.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가득했습니다. 이 마른 뼈에게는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냥 썩어져서 바스라지고 먼지에 연기에 바람에 흩어 날라질 수밖에 길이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른 뼈들에게 이 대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방으로 흩어졌던 뼈들이 그 사람에 맞게 전부 다 팔과 다리가 전부 다 붙어지게 서로 연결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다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생기가 사방에서부터 와가지고 죽은 뼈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거죠. 이것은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보여주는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죽었던 사람들이 거듭나고 새 생명이 자라고 완전한 존재로 변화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물어지면 온 만물이 다 시들어지고 말라 죽어가잖아요. 근데 비가 내려서 온 땅을 축축하게 적시면 새로운 생명체들이 막 움트시 일어나는 것처럼 바로 성령의 역사는 우리들의 삶을 그렇게 만든다 이 말이죠. 우리가 힘이 없고 우리가 지치고 우리가 낭망하고 우리가 정말 마른 뼈같이 그렇게 의미 없는 삶을 살아갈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내 삶 속에서 생명의 역사가 막 일어나기 시작하고 활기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성령의 역사다라고 하는 거죠. 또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열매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열매를 맺으면 그 좋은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풍성한 꼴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가 만일 열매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의 준엄한 책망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누가복음 3장 이 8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은 이제 자신에게 나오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다음 화면 넘겨주시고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열매도 맺지 못하면서 내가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내가 심판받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면 착각이라 이 말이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그냥 구원받는다고 생각하고 그리스도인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의 준엄한 책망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사람답게 우리의 삶 속에 열매가 나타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열매는 내가 열매 맺어야지 라고 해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셔야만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답게 이 믿음에 합당한 열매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렁주렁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믿음에 합당한 열매냐 이 말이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시는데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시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에 합당한 좋은 열매는 성령 충만함의 결과로 맺어지는 열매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령의 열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충만함으로 맺어지는 9가지 지금 열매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이 9가지 열매는 내 힘으로 맺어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맺어야지, 내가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지 라고 해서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충성의 열매를 맺어야지 라고 한다 해서 맺어지는 게 아니라 이 말이죠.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맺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9가지 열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통해서 인격의 변화를 경험하고 새로운 삶들을 살아갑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면 왜 이렇게 인격적인 변화가, 삶이 달라지게 되는 것일까요? 그건 성령께서 그 사람, 그 안에 내주해 있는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이 농촌에서 목회를 한 경험이 있지만 사실은 여전히 이 농사에 대해서는 잘 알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이 방울토마토 농사의 경우 같은 경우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이 이 곁가지를 쳐주는 일이라고 합니다. 방울토마토 나무에서 계속해서 곁가지가 이제 나온다는 거죠. 근데 만일 이 곁가지를 그대로 놔두면 방울토마토에게 가야 되는 이 양분이 적게 가서 가지에게 가게 돼가지고 이 곁가지에 가게 되기 때문에 사실 열매 자체가 잘 열리지 않고 작고 보잘것없게 돼가지고 상품으로 출하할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 곁가지를 쳐줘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방울토마토를 이제 파종하고 난 다음에 수확할 때까지는 최소한 15번의 곁가지를 쳐줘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곁가지를 잘 쳐줘도 나무에 제대로 영양분, 진액이 공급되지 않으면 열매를 맺기 어려운 거죠. 여러분, 성령은요, 이 나무의 열매를 풍성하게 만드는 진액과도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풍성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 내 안에 내주하신 성령께서 나를 강하게 움직여 주셔야 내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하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하게 되겠지만, 일단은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다음으로 성령은요, 능력을 행하십니다. 성령은요, 능력의 영이에요. 성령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능합니다. 예수님도 근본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능하신 분이죠. 다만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주신 능력으로 모든 사역을 감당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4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누구의 능력으로요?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오직 퍼졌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의 이끄심을 통해서 지금 역사하셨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이끄심을 통해서 광야로 나가서 40일을 금식하고 기도하셨죠. 그리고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유대와 예루살렘을 그리고 이방 지역까지 다니시면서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하셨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십자가의 구속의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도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굳이 성령의 능력이 없어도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무엇 때문에 왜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그 모든 공생애 사역들을 하셨고 결국에는 십자가의 처절한 고통까지 지셨을까요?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굳이 성령의 능력을 받으신 것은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사역할 수 있다고 하는 모델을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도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사역하셨는데 오늘 우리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사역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우리는 사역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가 성령의 능력을 받지 않으면 내가 찬양대로서, 내가 교회학교 교사로서, 내가 차량 봉사로서, 내가 식당 봉사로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내게 달란트도 주셨고 재능도 주셨고 여러 가지 능력도 주셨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받은 달란트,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서 굳이 성령의 능력까지, 성령의 역사까지 일어나지 않아도 우리가 사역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받지 못하면 금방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찬양하는 것도 내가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고 노래를 잘 부르니까 찬양하게 되지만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면 이것도 시간 지나면 은혜가 없어요. 그냥 입만 뻥긋뻥긋하고 찬양 부르면서 기쁨이 없는 거예요. 내가 교회에서 식당 봉사하고 내가 차량 봉사하고 내가 교회학교 교사하고 그거 내가 나름대로 달란트가 있어서 내가 하지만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금방 지쳐버려요. 조금만 상처받은 일이 생기면 에이, 안 해. 그리고 그냥 포기해버리는 일들이 다반사예요. 그냥 기쁨이 없어요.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직분 맡았으니까 그냥 그 직분에 끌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그렇다 이 말이에요. 성령의 능력이 있으면 쉬 지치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은 사람은 정말 기쁨으로 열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찬양을 해도 찬양 속에 막 은혜가 넘치고 막 기쁨이 있는 거예요. 내가 교회 와서 봉사를 해도 누가 조금 싫은 소리 하지만 뭐 그 사람은 그런 것이고 나는 그냥 내 직분과 내 믿음에 따라서 그냥 봉사하는 거예요. 상처받지 않고 열심히 봉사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가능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공통적인 사명이 있죠. 어떤 사명입니까? 각자에게 주신 사명들이 있지만 우리 모두에게 다 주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해야 할 사명이 있어요. 어떤 사명이죠?
네? 네, 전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건 열애 없어요. 오늘 여기에 지금 한 200명이 넘는 분들이 한 200, 한 3, 40명이 앉아 있는데 오늘 여기에 있는 분들이 239명은 복음 전도에 사명이 있고 나 하나는 사명 없어. 이런 게 없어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진 사명이 복음 전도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옆 사람 앞뒤 사람 인사하실까요? 내게 주어진 사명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내게 주어진 사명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아멘. 열애가 없어요. 다 우리에게 그래서 공통적인 사명이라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주신 지상 명령이거든요. 명령이에요. 주님의 명령, 해야 되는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한결같이 주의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내게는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령이 역사해 주지 않으면요, 전도하는 것도 주저주저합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아이고 내가 저 사람이 전해가지고 저 사람이 내 말을 듣고 나오면 좋은데 나오지 않고, 또는 저 사람이 내가 이야기하면 막 내 말을 무질르고 나에게 무시하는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 막 두려워가지고 아이고 내가 어떻게 뭐 나 말주변도 없는데 나 말도 못해, 이렇게 돼요. 성령의 능력이, 그러니까 내 안에 지금 성령은 계시지만 성령의 역사하지를 않으니까 지금 이렇게 모든 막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서 주저주저하게 만들어요. 또 전도하다가도 그래 오늘 얘 용기를 내가지고 한번 전도해야지, 전도하다가도 전도가 잘 되지 않으면 금방 포기하고 맙니다. 성령의 능력이 없으니까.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전도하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체험한 120명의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두려워가지고 무서워가지고 문을 걸어잠고 120명이 예수님의 약속에 따라 기도는 했지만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함을 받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닫았던 문을 팍 찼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뛰쳐나갔잖아요. 뛰쳐나가서 뭐 했습니까? 놀러 나갔습니까? 뭐하러 나갔죠? 아니, 말씀하셔야 돼요. 교회 와갖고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가시면 입에 두드러기 납니다. 말은 뭐 뛰쳐나가서 뭐 하셨어요? 복음 전했습니다. 예수님을 전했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증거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도 베드로 사도가 주의 복음을 증거했어요. 이방인에게 증거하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하니까 이방인들까지도 그 성령 충만을 받아서 방언을 막 하고 막 그런 막 활동력이 넘치는, 지금 우리가 글자로 되어 있으니까 마치 그냥 별로 느낌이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상상해 보면 얼마나 지금 폭발적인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가를 지금 우리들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전부 다 성령의 능력을 받으니까 가능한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누가 임하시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러니까 성령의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가만히 있지를 못한 거예요. 주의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내주하신 성령께서 우리가 역사하시도록 하는 방법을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겠지만, 그러니까 역사하셔야 우리가 주의 복음을 전하는 능력도 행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전도뿐만 아니라 모든 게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를 도우시는 영입니다. 그래서 일찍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사역했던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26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신다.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신다 이 말이에요. 때로는 기도가 되지 않는 우리를 도우셔서 기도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도와주셔서 우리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 말이에요. 사람은 하나님의 숨을 받아서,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다른 피조물과 달리 극히 제한적이지만 창조의 능력이 있어요. 제가 극히 제한적이란 말은 하나님에 비하면 우리의 창조의 능력은 극히 제한적이에요. 아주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극히 제한적이긴 하지만 그 극히 제한적인 그 능력으로 오늘의 인류의 문명을 이루어온 거예요. 아주 작은 것 갖고도 오늘날 인류의 문명을 만났는데 우리가 정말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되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하게 될지 몰라요. 사도 바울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그랬거든요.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지만 성령께서 도와주시면 모든 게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수시로 우리가 정말 나약하게 정말 존재라고 사실을 깨달아요. 쉽게 무너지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때로는 영적 침체, 번아웃에 빠지기도 하죠. 나의 무능력을 깨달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서 무익한 존재라고 고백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지금껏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지금 있게 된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즉 성령의 도우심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오늘 나의 나 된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 즉 성령의 도우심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생각하시면 아멘. 아니요, 나는 내 힘으로 살아왔습니다 하면 노멘.
내 힘으로 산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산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도와주시고 나에게 사람을 붙여주시고 환경과 조건을 만들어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저 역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성령의 도우심이라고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여러분, 성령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에 오늘 설교자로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 있어요. 근데 제가 30년 넘게 지금 설교하고 있는데 만일 성령의 도우심이 없다고 한다면 아마 저는 설교를 준비하다가 미쳐버렸을 거예요. 제가 일주일에 설교를 최소 9번에서 10번 정도 합니다. 이제 심방을 가게 되면 이제 더 많이 늘어나죠. 근데 설교를 준비하는 시간이 사실은 엄청난 에너지가 소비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제가 뭐 신학대학교에서 4년, 대학원에서 2년, 뭐 박사원에서 한국에서 운영하는 뉴욕 지부 대학원, 뉴욕 대학원에서 2년, 한신대 박사원에서 3년, 그렇게 11년의 공부를 했지만, 그리고 지금도 신학 공부를 하고 있지만 저에게는 설교는 여전히 어려운 겁니다. 성령이 충만하다고 해서 갑자기 막 방언이 쏟아지듯이 막 설교 원고가 막 쏟아지는 거 결코 아니에요. 성경을 설교를 하려고 하면 성경 본문 말씀을 읽고 또 읽으면서 그 말씀을 묵상해야 하고, 또 성경 본문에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한 신학자들의 주석도 보면서 연구해야 되고, 또 설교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인문학적인 내용들을 보면서 연구를 해야 하면서 정리하며 만들어야 하는 것이 설교예요. 만만치 않아요. 설교만 준비한다고 하면 나름대로 그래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설교만 합니까? 심방도 해야 되죠. 어제는 새 가족 두 가정 심방하고 또 오후에 또 조문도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벌써 한 3시 반, 4시 돼버린 거예요. 하루가 그냥 금방 그렇게 지나가요. 또 그것만 합니까? 여러 가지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늘 시간이 사실은 촉박해요. 그러다가 내가 무엇을 설교할까? 어떻게 설교할까? 등등 설교에 대한 막 착상이 떠올라야 되는데, 착상이 떠오르지 않으면 설교해야 하는 예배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면 이게 이제 거의 미칠 지경이에요. 말씀은 전해야 되는데 이게 막 정리가 안 되니까 어찌 할 바를 모를 때가 많아요. 정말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전혀 교회를 모르는 사람은 목사가 제일 부자인지 알아요. 왜냐, 헌금 들으면 목사가 다 가져가지 않으니까. 그리고 또 일주일에 일요일 하루 일하고 6일을 쉬니까 얼마나 좋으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이 목회자의 고통을 모르는 사람이죠. 설교했던 말 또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했던 설교를 다시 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근데 일주일에 10번, 1년에 다른 설교까지 하게 되면 500번 이상을 설교하게 되는데 이거 준비하는 고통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목회자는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성령의 도우심이 없고서는 설교하는 것도 목회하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근데 목사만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사역하는 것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각자의 분야에서 여러분들의 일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능력이 있어가지고 무슨 일들을 착착착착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성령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까지 감당해 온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사람은 그래서 무엇이든지 맡겨진 일들을 해냅니다. 그걸 우리는 종종 실력이라고 말합니다. 아, 저 사람은 실력이 있다. 아, 저 사람 능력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성령의 도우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모든 것들을 하게 돼요. 근데 만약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이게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다가 지쳐요. 막 버거워요. 힘겨워요. 절망해요. 번아웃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우리는 사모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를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또 이번 한 주간도 또 모든 것들을 감당하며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은총의 내 아버지 하나님.